최고의 성능을 자랑하는 i nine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 MSI 이천이십사 크로스헤어 십칠 에이치엑스는 인텔 십사 세대 코어 i nine 프로세서와 지포스 RTX 사천칠십 그래픽 카드가 결합되어 게이밍과 멀티태스킹에서 뛰어난 성능을 발휘합니다.
Artlist dot i o.
이 노트북은 고사양 게임을 원활하게 실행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어 게이머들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사용자들은 기대 이상 뛰어난 성능과 빠른 배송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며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또한 엠에스아이의 드라이버 다운로드와 설치 과정이 간편해 기술적인 부분에서도 부담이 적습니다. 이처럼 뛰어난 성능과 편리함을 갖춘 MSI 크로스헤어 십칠 에이치엑스는 여러분의 게임 경험을 한층 더 향상시킬 것입니다. 지금 바로 이 놀라운 제품을 만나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